<clears throat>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십일월 닭띠 구십삼 년생이라 서른한 살 닭띠 같은 경우에는 이수전에는 십일월에는 손재가 따른다 그러셔. 인간관계에 있어서 금전거래를 하거나 주식을 하거나 어떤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는 내 금전에서 손재가 따라요. 그래서 내 돈은 발이 달려서 돌아오지를 않는 형국이야. 그렇기 때문에 십일월 달에는 금전거래나 투자는 절대 하시지 마라. 큰 돈이든 작은 돈이든 간에 욕심을 부리거나 과욕을 부려서는 내가 손재가 따르기 때문에 절대 하시지 말라는 소리가 나와요. 서른한 살 같은 경우에는 십일월에 들어서서는 이로 인해서 눈물바람이 어, 쉽게 해서 내 눈에서 눈물이 마를 날이 없다 그러셔. 상처를 많이 받게 되니까 금전거래는 안 하셨으면 좋겠어. 팔십일 년생 마흔세 살 <clears throat> 십일월에 들어서서는 내가 움직이겠다는 소리를 하고 자리 이동 변동을 갖는다는 소리가 나요. 직장 내에서는 내가 승진의 기회도 따르지만 이동 변동, 내가 무언가를 계획을 하고 생각을 했을 때 자리 움직이는 거에서는 크게 호재로 작용을 할 거니까 움직이는 거는 괜찮지만 마음이 심란하다는 소리가 나와. 십일월에 들어서서는 내 마음 둘 곳이 없다 그러신단 말이지. 그러니까 밖으로 눈 돌린 생각하지 마시고 가정에서 대화로 인해서 내가 조금 안정을 찾으셨으면 좋겠어. 육십구 년생 쉰다섯 살 닭띠. 어, 이달에는 문서운이 상당히 좋아요. 그렇기 때문에 내가 계획을 하거나 움직이고선 어떤 추진을 하던 일에 있어서는 내 운에 있어서는 기운이 어, 열려가는 형국이야. 십일월 달에는. 그렇기 때문에 문서로 인해서 계약건이 도장 찍을 일이 있으시니까 조금 꼼꼼하게 챙기셔서 움직이시면 좋겠다 그런 소리가 나오고, 쉰일곱 살 예스, 아, 오십칠 년생 예순일곱 닭띠. 어, 집안으로 인해서 상문이 넘나든다 그러셔요. 그렇기 때문에 집안에 곡소리가 날 거예요. 상복 입을 수전이 있으니까 어, 신경을 좀 쓰셔야 되겠어. 가족 간에 있어서 태어나는 데는 순서가 있지만 가는 데는 순서가 없다 그러잖아요. 그러니까 집안으로 상문이 들어있으니까 조금, 이건 조금이라기보다는 상문이 들어있기 때문에 염두에 두시고 준비를 하셔야 될 걸로 보여요.
대박나시오 구독하시오. 온다 온다 신이 온다.